안녕하세요. 향쿡이에요. 오늘은 단체급식으로 초간단 톳 무생채를 만들어 보았어요. 저희 업장은 남성분이 구십 퍼센트이기에 나물 종류는 선호도가 매우 낮아요. 그래서 적은 양이지만 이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손질해서 깨끗이 씻은 톳을 넣고 뒤적여 초록색으로 변하면 바로 건져 찬물에 헹궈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합니다. 그리고 채 썬 무에 설탕, 소금을 넣어줍니다. 소금을 추가하고 버무려줍니다. 데쳐놓은 톳을 대야에 붓고 절여서 물기를 꼭 짠 무채를 한 데 넣고 청양고추, 홍고추, 다진 파를 넣어줍니다. 먼저 멸치액젓 일 주걱, 참치액 반 주걱을 넣었는데 영상에서 빠졌네요. 그 다음 마늘 일 주걱, 매실청 일 주걱, 설탕 일 주걱, 고춧가루 일 주걱, 취향껏 더 넣으셔도 됩니다. 소금 조금 추가하고 참기름 이 주걱, 슬쩍 빻은 참깨 잘 묻혀줍니다. 새콤한 걸 좋아하시면 식초를 넣으셔도 됩니다. 바트에 담아냅니다. 초간단 톳 무생채 완성이에요. 오독오독 씹히는 톳 나물이 정말 맛있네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향쿡의 단체급식 레시피였습니다.